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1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서 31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내 눈과 언약을 세웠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이 내리시는 빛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서 전능자의 주시는 하나님이 무엇이겠느냐.
불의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재앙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감찰하지 아니하시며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언제 나의 행위가 허탄하였으며 내 말이 결에 빨랐던가.
그리하였으면 내가 공평한 법에 달려서 하나님이 나의 정직함을 어기게 되기를 원하노라.
언제 내가 걸음이 길에서 떠났던가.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라갔던가. 내 손이 더러운 것에 묻었던가.
그리하였으면 나의 심은 것을 타인이 거두며 나의 소산이 뿌리까지 뽑히는 것이 마땅하리라.
언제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기다렸던가.
그리하였으면 내 혀가 타인의 매를 돌리며 타인이 더불어 동침하는 것이 마땅하리라.
이는 중죄라 재판장에게 벌 받을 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라 나의 모든 소산을 뿌리까지 없이 할 것이니라.
남종이나 여종이 나로 더불어 쟁변할 때 내가 언제 그 사정을 멸시하였던가.
그리하였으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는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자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자가 하나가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던가. 과부의 눈으로 책망케 하였던가.
나만 홀로 식물을 먹고 고아에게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를 기르기를 그의 아비 것이라 하였으며 내가 모태에서 나온 후로 과부를 인도하였도다.
내가 언제 사람의 의복이 없이 죽게 된 것이나 빈궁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보고도
나의 양털로 그 몸을 덮으며 부끄러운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던가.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손을 들어 고아를 쳤던가.
그리하였으면 내 어깨가 어깨 위에서 떨어지고 내 소리가 부르짖음이 마땅함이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 위험을 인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욥의 삶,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이 바로 삶인데 어떤 삶을 살아오느냐가 그 인생의 열매가 됩니다. 그래서 욥은 굉장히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자신이 살았음을 고백하는 것을 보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욥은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삶을 살지 아니하고 헛된 데 눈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렇게 가난한 자를 돌봐주며 헐벗은 자를 도와주며 등 여러 가지로 인간으로서 해야 될 모든 일들을 착실히 하면서 살았던 욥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욥의 모습을 보면서 그 더러운 것에 일절 손대지 아니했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욥의 삶 속에 그 첫째가 더러운 것을 멀리함입니다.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인데 1절에 욥이 그런 얘기하죠. 내가 내 눈과 언약을 세웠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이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서 전능자의 주시는 산업이 무엇이겠느냐. 욥은 도덕적으로 굉장히 정직하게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복을 받고 살았다. 3절에 보면 불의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재앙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이 땅에서 불의하거나 행악하는 자들에게는 바로 재앙이 그에게 임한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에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그가 내 길을 감찰하지 아니하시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냐. 걸음을 세시는 분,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굉장히 잘못된 점이 있다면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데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그렇게 제멋대로 살아가는 삶이 잘못된 삶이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 걸음을 세고 계시다. 근데요, 이 욥이 이렇게 고백한 이 모습 보면서 지금 우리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죠.
지금은 핸드폰이 없는 것이 더 편하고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모르지만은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디에 가서 있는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게 위치 추적이라는 게 있어요. 심지어 핸드폰을 가지고 말을 안 해도 그것이 도청기가 돼가지고 말하는 것까지 다 듣게 돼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그걸 국민들은 잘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핸드폰 자주 쓰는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걸, 안 쓰면 안 쓸수록 더 안전하다라는 것. 그게 지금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내 걸음을 헤시다라고 말씀하듯이 지금 이 시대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곳곳에 감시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집을 나와서 집을 들어가고 어디에 가서 뭘 하고 다 한 사람을 추적하는데 쉽게 그게 몽땅 나옵니다. 사람의 눈도 사람을 이렇게 걸음걸음을 감시하고 있는데 이 당시에 욥이 하나님이 내 걸음을 세신다라고 고백할 때에 그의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알아보게 돼요. 근데 오늘날 이런 현실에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람도 사람을 감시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잘못된 신앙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매일매일 우리 걸음을 헤고 계십니다. 어디 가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세요. 무슨 말을 하든지, 뭔 생각을 하든지, 뭔 일을 하든지 누가 아세요? 그러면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이냐라는 겁니다. 23절의 욥은 결론적으로 이런 얘기죠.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 위험을 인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돼요. 근데 그렇지를 않아요. 사람만 안 보면 뭐든지 하는 그런 잘못된 불신앙적인 삶이 굉장히 무서운 삶이라는 걸 깨달지를 못하고 있다. 욥기서 34장 21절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욥은 더러운 것을 멀리하는 삶을 사는 그 모습을 보면서 7절에서 8절의 말씀 보면 언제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던가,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던가, 내 손이 더러운 것을 묻었던가, 그리하였다면 나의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산의 뿌리까지 뽑히는 것이 마땅하니라. 더러운 삶을 살게 되면 내 모든 재산이 타인에게 된다. 그러니 하나님이 지켜주지 아니하면 다 남의 것이 된다. 그래서 정말 이 땅에서 잘 살기를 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됩니다. 딴 게 없어요. 뭐 돈을 많이 벌어서 잘 산다? 그렇지를 않습니다. 좋은 직장에서 돈을 많이 벌면 잘 살 것이다? 네, 그렇지 않아요. 잘 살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에게 더러운 것을, 세속의 더러운 것을 멀리 하고서 하나님을 잘 섬기면 됩니다. 잠언 15장 3절에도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잘 보고 계세요. 두 번째로 남의 아내를 엿보지 아니했다라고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보게 됩니다. 9절의 말씀 보면 언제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기다렸던가. 그 욥을 우리가 놓고 볼 때 욥은 동방 우스 땅에 제일 가는 갑부예요. 근데 그는 그 하나님의 주신 그 부로 인해 가지고 타인을 해하거나 남을 엿보거나 이런 일을 안 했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욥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내가 언제 내 마음이 여인의 유혹이 되어 이웃 문을 엿봤던가. 그런 일이 없어. 그랬다면 그러는 거예요. 그랬다면 내 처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면 타인의 더불어 동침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니까 경자의 욥은 아내를 깊이 사랑했던 모습 봅니다. 내가 그렇게 살았더라면 내 아내는 남의 종이 돼서 맷돌을 돌리고 남과 더불어 동침한다. 그러면 굉장히 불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욥은 가정 중심으로서 그렇게 제일 강한 갑부였지만은 이제 여인의 유혹을 받지 않고 살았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11절에 이는 중죄라 재판장에게 벌받을 악이요 멸망하도록 자르는 불이라 나의 모든 소산을 뿌리까지 없이 할 것이니라. 그렇게 사는 것이 악이어서 재산 전체가 뺏긴다 그예요. 그런데 오늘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거지 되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욥은 그걸 이미 그렇게 알고 있고 욥은 그렇게 살았어요.
마태복음 5장 28절의 말씀 보면 예수님이 그 말씀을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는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욥은 철저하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살았던 모습을 봅니다. 뿐만 아니라 남종이나 여종이 나로 더불어 쟁변할 때 내가 언제 그의 사정을 멸시하였던가. 비록 종일지라도 그들이 사정을 살펴주었던 욥의 모습을 보게 되죠. 왜 욥이 그렇게 가장 하인들까지도 살펴보았느냐라 하게 되면 욥은 그런 얘기합니다. 나를 태 속에서 만드신 자가 그도 만드셨고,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면 그 가난한 자, 종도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그러면 다른 의미에서 얘기할 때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얘기할 때에 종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뭐가 돼요? 형제가 되는 거죠. 비록 신분적으로는 주인과 종 관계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형제가 되는 버려요. 그러니까 욥은 자기가 종들과하고도 쟁변할 때 그들이 사정을 살폈다. 왜냐하면 그들도 하나님이 만드신 자들이기 때문에. 또 16절에 와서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던가, 과부의 눈을 실망케 하였던가. 절대로 그런 일이 없이 다 충족하게 도와줬음을 보여줍니다. 나만 홀로 식물을 먹고 고아에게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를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모태에서 나온 후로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그러니까 가장 빈약한 사람을 정말 최선을 다해 도왔던 욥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욥처럼 우리 주변에 가난한 자, 어려운 자들을 도와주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돼요. 그거는 성경 그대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하나님께 꾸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내 주변에 정말 도와줘야 될 그런 사람을 돕는 것이에요. 그는 나에게 갚을 수가 없어요. 왜 못 갚아요? 가난하기 때문에, 도울 힘이 없기 때문에. 근데 누가 갚아줘요? 하나님이 갚아줘요. 그걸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사회복지 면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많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모로 과부와 고아를 돕는 그 욥이 고백하듯이 우리 교회도 그 약자를 돕는 그런 교회가 지금 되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것을 이제 성경은 여러모로 이제 말씀합니다. 16절에 와 보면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던가 이렇게 이제 욥이 고백을 하죠. 그래서 고아를 기르고 과부를 돕고 욥은 빈궁한 자에게 또 의복을 입히고 19절에서 20절에 보면 내가 언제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게 된 것이나 빈궁한 자에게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보고도 나의 양털로 그 몸을 더웁게 입혀 그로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던가. 그때 당시에 그 삶의 습관은 그들은 늘 겉옷이라는 게 있습니다. 겉옷, 속옷. 그런데 그들이 겉옷은 밤에 잘 때에 이불이 됩니다. 우리는 뭐 잘 때 이불이 따로 있고 나갈 때 입는 옷이 따로 있고 집에서 입는 옷이 따로 있고 뭐 이렇게 굉장히 지금 부자들인데 그때 당시에는 겉옷이 바로 집에서 잠잘 때는 이불이 됐어요. 그러니까 겉옷이 없다라면 잠잘 때 어때요? 추워 떠는 거예요. 추워 떨게 되면 가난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호소하죠. 아버지 하나님, 아무개는 부자가 돼가지고 뭐에 가득하면서도 나한테 덮을 것도 안 줍니다. 그렇게 되면 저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은 그런 사람들을 보살핌으로 인해서 가난한 자들에게 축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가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께 축복하는 길 외에는 없어요. 자기가 물질적으로 도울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하자. 욥기서 29장 13절에도 망하게 된 자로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인하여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망하게 됐던 자들, 욥으로 인해서 오히려 욥을 축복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반대된 입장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잘 나가는 사람들이 앞에 서서 뭐 어떻게 부자 되고 어떻게 뭐 그래서 사람들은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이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만은 이 욥의 모습을 볼 때 욥은 가난한 자들에게 이제 도움을 줌으로 인해서 오히려 망하게 됐던 자들이 욥을 위해서 복을 빌었고 욥이 과부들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과부들이 기뻐했고 이런 모습들을 지금 현대사회하고 많이 지금 다른 모습을 봅니다. 지금 현대사회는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벌고 부자가 된다. 그런 강의를 많이 해요. 근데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잘 섬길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준다. 그걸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9장 17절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뭘 많이 도와줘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많이 도와줄 건 없어요. 근데 조금 도와줄 거는 있어요. 그 조금 도와줄 게 어디에 있느냐? 내가 쓸 것을 아껴 써서 남긴 것입니다. 그게 돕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자 되면 도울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이 있어야 돕는 거예요. 근데 내가 돕기는 도와야 되겠는데 도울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다 쓰고 나면. 그런데 내가 쓸 것을 아껴서 남겨가지고 그걸 가지고 돕는 거예요. 근데 그 선행을 하나님 갚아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도와줄래도 없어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없으면 죽어야 돼. 살 수 있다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풍족하지 않을 뿐이에요. 근데 그 풍족하지 않는 중에서 더 아껴가지고 나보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하다못해 부추 한 단을 사다 줘도 없는 사람에게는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비싼 거, 많은 돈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래서 성의에 성의, 그 마음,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지자. 근데 그런 마음을 가졌을 때 내 한 사람 힘은 여기까지인데 10사람이 모여서 한 사람 힘이 합해지면 10사람 힘이 되지 않습니까? 한 사람 힘이 거기까지인데 10사람 합해지면 10사람, 100사람이 합해지면 100사람이. 그래서 모여서 하면 큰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할 일이다. 그래서 욥의 삶을 보면서 우리도 그런 삶을 살자. 욥은 부자요 왕 같았지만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철저하게 이타적인 삶을 살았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23절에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 위험을 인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고 고백하는 그 욥의 모습을 봅니다. 왜냐하면 늘 욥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얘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욥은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왜 고난을 받고 있어요?
왜요? 하나님과의 마귀의 내기예요. 하나님은 욥을 너무 잘 알아요. 그렇게 의로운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마귀는 에휴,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니 축복하니 그렇게 하나님 섬기는 게 아닙니까? 그래? 욥이 내가 복을 준 데서 나를 섬기는 거냐? 그럼 한번 그 복을 뺏어봐. 욥이 나를 버리는가 보자. 그게 욥기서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 마귀는 늘 사사건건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를 시험하려고 듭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을 우리가 당할 수가 있어요. 욥이 당하듯이. 그러므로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떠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욥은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만 붙잡고 있은 거예요. 이게 욥의 신앙입니다. 그리고 욥의 삶이에요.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허망한 하나님의 어떤 복을 바라지 말고 현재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을 감사하며 베푸는 삶을 삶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성도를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